삼성과 기아 타이거스. 네. 자, 이제 선공에 들어갈 삼성 라이온스 타순 살펴보죠. 배영섭, 박한이, 박석민, 최형우, 조영훈이 오늘은 선발 일루수네요.
윤석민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일 회에 캐조이 스타트거든요. 공 열 개밖에 던지지 않고 스트라이크를 두 개.
예. 예. 에, 일루수 일 번 타자 이용규, 이 번에 김선빈, 이범호, 최희섭, 나지완, 김상현, 이종범. 자, 윤석민 열세 경기에 나와서 칠 승 이 패, 다승부문 삼 위고요. 이제 전체적인 체구도 그렇고, 어, 보세요. 중전 안타입니다. 김선빈.
오늘 도리어 어려울지 몰라요.
네, 뛰었습니다.
그렇죠?
쳤습니다. 투수가 일단 막아놓고, 어, 이게 뭡니까?
아, 아!
자, 네, 일 루로, 일 루에서도 세이프됩니다.
이걸 왜, 아하.
주자 올 세이프.
지금은 그러니까 오래 치고 있었어요.
이번엔 바로 갑니다.
아, 큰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나 잡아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네, 배영수 밀어친 것이 이 루수 정면.
실제
네, 일 루로 아웃됩니다.
배영수가 노려냈어요.
네. 자기가 플레이하는 것, 공 치는 것을, 자, 우측에 우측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박기남 우측에 안타. 이용규 기습 포인트 삼 루죠.
아하, 잘했습니다.
네, 이 루로 아웃됐고 일 루로.
지금은 손주인이, 예, 아, 지금, 예, 굉장히 좋, 뛰었어요.
네, 손주인의 판단. 오 구째 오 구.
예, 볼이에요.
네, 볼이군요.
예,
볼넷입니다. 좌측 안타입니다.
예,
자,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홈에 홈 승부. 홈 홈에 들어왔습니다. 선취 득점 기아 타이거스 일 대 영. 투 앤 투.
아, 좋은 공이었어요.
스윙 스트라이크. 상당히 좋거든요.
지금은 스트라이크.
자, 일단 최희섭, 나지완은 스트라이크를 잡아냈습니다. 배영수가. 자, 이 구째입니다. 우측에 쭉 밀립니다.
아, 또 큽니다.
자, 우익수 뒤로 갑니다.
또 커.
넘어갑니까?
넘어요.
넘어갔습니다.
예.
우측에 석점짜리 홈런.
아, 이 홈런은 결정타가 될 수도 있는데,
네, 나지완의 스리런 홈런.
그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류현진의 공을 밀어서 저렇게 넘겼거든요.
예.
그만큼 지금 나지완이 강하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거든요.
네.
그 싸움으로 봐야죠.
최형우 중전 안타입니다. 첫 안타 나왔네요.
그러니까 예, 삼성 입장에서는 지금 쭉 뻗으니까, 그죠?
네. 이, 음. 네.
예. 삼성이 필요한 것은 한두 점인데, 아하,
예. 아, 유격수 정면 이 루 아웃 일 루로 세이프입니다.
세이프예요. 예.
일 루는 세이프. 김상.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뜁니다.
뛰었어요.
자, 이 루, 이 루 볼 빠집니다. 자, 네, 이 루에 멈춥니다. 도루 성공. 손주인 삼 루 페어볼, 삼 루 페어볼.
아, 예.
자, 김상수 이 루 돌아서 삼 루로, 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타자 이 루 갑니다. 한 점 만에 합니다. 사 대 일.
삼성
삼 루간!
음, 아!
아, 자, 볼을 잡았다. 일단 스톱 시켰습니다. 그러나 내야 안타입니다. 김선빈이 일단 막은 것만 해도 잘했죠.
예.
윤석민하고는 상당히 좋은 내용입니다. 신명철이.
아, 아, 강했습니다.
바꿨죠. 돌아갔죠.
예.
네. 스윙 스트라이크아웃 신명철입니다.
아,
네, 중전 안타입니다.
예.
김선빈 중전 안타. 어허, 김선빈이 뜁니다.
뛰었어요.
쳤습니다. 중견수 조금. 아, 자, 약간 뒤로 살짝 갑니다만은, 어, 네, 바운스 받고, 자, 펜스 받고 떨어지는 볼 삼 루에 멈추고 이 루까지 갑니다.
큽니다. 타와 커요. 커요.
주자 이, 삼 루.
예.
자,
아, 나지완이 홈런을 치고 우습고 어렵더라도 일단 어, 더블 플레이를 노리는 그런 작전을
어, 그걸로 가겠다는. 자, 권오준이 스물여덟 경기에 나와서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이 이 점 팔팔을 팔 홀드가 있는데요.
떨어지는 볼을 어떻게 나지완이 대처할 것이냐.
예, 투수 수쳤습니다.
아, 저게 홈으로, 야, 네, 네.
자, 삼 루수 다시 잡아서 홈 안 됐고 일 루로 타자만 아웃 한 점 추가합니다. 오 대 일 주자 이, 삼 루.
그래서 올라오는 거거든요.
예.
예.
이 루 우측 안타입니다.
아,
자, 삼 루자 홈으로 이 루 주자도 홈으로 들어옵니다.
네.
홈인 두 점 추가하는 기아 타이거스 칠 대 일.
이 점수는 게임 출장이 열두 게임째인데 선발로 나오고 삼 년 차인데
자, 예, 배영섭 대신 자, 중견수 쪽에 볼이 갑니다. 자, 중견수, 네.
타와 갔어요.
자, 이걸 어떻게 처리하나요?
아,
자, 펜스까지 볼을 굴러갑니다. 바뀌는 이 루까지 갑니다. 좌중간에 자, 중견수, 중견수.
아,
아, 쭉 뻗네요. 네, 원바운스 펜스까지 갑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오고 있고 타자 이 루까지 갑니다. 다시 한 점 추가합니다. 팔 대 일. 음, 이런 그 연출되지 않은 이 화면이 나오고 있어요.
네,
투수 땅볼 아웃됩니다.
네. 그래서 좀 더 그렇습니다.
코치 이기이니까.
네, 아, 큰 타구예요.
예. 좌측 좌익수, 자, 키 넘깁니다.
어,
원바운스 펜스 맞춥니다. 이 루 주자 이용규 홈으로 들어왔고 타자 이 루에서 아웃됩니다.
아웃이에요. 예.
한 점을 추가하면서 구 대 일이 됐고,
어, 좋았어요.
오,
예. 괜찮습니다. 볼넷을 얻어냈는데, 예.
그렇죠. 네, 힘 실리고 이 루, 자, 이 루수, 네, 빠집니다. 우측에 빠집니다. 일 루자는 삼 루까지 갑니다.
와, 이 정형식 좋은데요.
네.
예, 예.
자, 정형식 삼 루까지 주자 일, 삼 루.
그런 구장이 되면 안 되거든요.
예.
아, 큽니다.
자, 우중간, 우중간 높이 갑니다. 자, 우중간에 쭉 뻗습니다.
커요.
넘어갈 듯합니다.
넘어왔어요. 예.
넘어갔습니다. 자, 최형우의 석점짜리 홈런.
잘 던지다가 결국 백구째가 되면서 홈런을 허용했다.
예. 자, 최형우 역시 그 사 번의 역할을 해주는데요.
네.
자, 올 시즌 십사 호 홈런.
자, 이렇게 해서 구 대 사가 됩니다.
대결입니다. 심동섭도 기대를 많이 걸고 있는 지금 이 좌완 구원이 나간다고 본다면은 심동섭, 박경태가 더 강해져야 되는 거죠.
예, 중견수 쪽 정면. 자, 어, 약간 뒤로 갑니다.
어, 커요. 커요. 예.
오, 쭉 뻗었네요. 자, 펜스 맞췄습니다. 모상기 이 루까지 갑니다. 이 루.
음, 좋습니다.
오.
투런 맞아도 지금 구 대 육이잖아요. 보세요. 이게 볼넷이 가장 좋지 않은 거거든요.
아, 볼넷이에요. 네.
왜 그런 투아웃이지만 두 점 차로 좁혀지니까 그런 것과는 상당히 차이가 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볼넷.
안타. 손주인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아,
자, 이 루자 삼 루 멈춥니다.
홈에 들어오면 안 돼요.
주자 만루입니다.
예.
주자 만루.
지금 뭐 김재걸가 왔어요.
그러네요. 네, 현재윤 이 루 이 루 정면, 네, 살짝 움직이면서 잡아서 아웃됩니다.
아,
초구를 노렸군요. 유격수, 오, 잘 잡았죠. 네, 원아웃.
양 팀의
정형식.
아하, 솟아오르는 볼에 당했어요.
네, 그러나 예, 당했군요.
예, 예.
투. 유격수 원바운드 잡아서 일 루로 원바운드 볼, 아, 잡아내네요.
예, 김주행이 처리를 잘했습니다.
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경기 끝납니다. 결국 기아 타이거스가 구 대 사로 삼성 라이온스에게 어제 이어서 이 연승을 거두면서 올해 이 위, 삼 위가 바뀌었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자,